네, 25년 10월 29일 오후 3시 기준 차트 브리핑입니다. 고야 도미넌스 점수 9.9점 기록해주고 있고요. 이틀 차트 보셨을 때 천천히 76점부터 이틀 동안 10점까지 꽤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고야 시그널로 보셨을 때 지금 스코어 점수 많이 오른 상태이고요. RSI 비율은 숏 비율이 많아, 매도량이 많아 보입니다. 시그널로 봤을 때 숏 비율이 94%로 훨씬 많았고요. 시그널 라인 차트 보셨을 때는 이제 계속해서 시그널 라인 28일 저녁까지 올랐던 RSI 점수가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이고요. 지금 또 차차 12시부터 RSI 시그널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좋은 모습 보여주면은 시그널들도 L 시그널로 변동이 몇 개 있을 확률도 높아 보이고요. 비트코인 현재 시세 가격 11만 2,997달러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차트에서 S2 시그널 10시간째 발생했고 현재 candle 시세의 위치는 고야라인보다 밑에 있다고 하네요. 비트코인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 프리미엄 차트에서 S2 시그널 발생했습니다. 4일차 트렌드 아직까지 상승이지만 지금 다행스럽게도 지금 <clears throat> candle이 그래도 이 4일차 트렌드 lower 부분을 뚫진 않고 잘 반등 맞고 1차 지지 11만 2,036달러 부근에서 1차 지지 맞고 상승해서 회복을 보여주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S2 시그널 상태로 좀 더 이 2일차 트렌드 선을 따라갈 비율이 확률이 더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S2 시그널 계속 유지를 해준다면 이 고야 라인에서 저항 맞고 떨어지겠고 1차, 2차 지지선 뚫리면은 그 다음 저항 라인은 저 밑에 있는 지금 1차, 2차와 3차 지지선 사이가 굉장히 넓은 상태로 이 부분이 뚫리게 된다면은 좀 더 큰 하락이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겠고요. 여기 이렇게 한 번씩 더 지지 라인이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차트 계속 보시면서 11만 2천 달러가 뚫렸다 싶으면은 10만 6,360달러 부분까지는 예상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더리움이고요. S2 시그널 발생 이후로 연달아 긴 장대 음봉 발생하면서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거의 잠자고 있을 때 새벽이죠. 새벽에 이제 이렇게 좀 큰 폭의 하락을 맞은 다음에 다시 10월 26일 기준의 저점이었던 3,931달러 부근에서 지금 한번 살짝 상승 반등 나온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시그널의 변동은 없는 상태이므로 고야 라인 저항 맞고 다시 떨어질 확률이 높아 보이는 상황이고요. 이 트렌드 로어 부분이 다시 뚫리거나 트렌드 4일차 기준 트렌드 로어 부분과 2일차 이 트렌드 로어 부분 뚫리게 된다면은 3차, 4차까지도 좀 열어보시고 항상 하락에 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 시그널 발생하고 이제 좀 힘 좋게 이때 10월 27일 때 기준에 이런 장대 양봉이 좀 발생해 준다면은 다시 한번 2, 3, 4 저항선인 4246달러 부근 돌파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겠습니다. 오늘 차트 브리핑 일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